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은 꼭 설정해주세요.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에 대한 현재의 위난을 피하기 위한 행위로 상당한 이유가 있는 때에는 벌하지 아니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긴급피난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샤를 십 세의 전제 정치가 언론, 출판을 탄압하는 등 극단적인 반동 정치를 행하는 데 대해서 천팔백삼십 년 칠월에 루이 필리프를 프랑스 왕위에 오르게 한 혁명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칠월 혁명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쇠말주의라고 하며 일반적으로 자연주의적 예술에서 필요 이상으로 세밀한 묘사가 많은 경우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트리비얼리즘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마르크스주의의 근거가 되는 역사관으로 역사가 발전하는 원동력은 관념이 아니라 물질적인 것이라는 이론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사적 유물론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통신선로를 임대받아 전용으로 사용하는 통신회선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전용회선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긴급 부당한 침해에 대하여 자기 또는 타인의 권리를 방해하기 위하여 부득이하게 행한 가해행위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정당방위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핵무기 보유국의 핵전력에 의하여 국가의 안전보장을 도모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핵우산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우선 생산 수단을 만든 다음 그것을 이용하여 이루어지는 생산 방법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우회 생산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삼 차 산업이 차지하는 비율이 증대됨과 동시에 기술 발전으로 고품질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제조업의 구조 변화를 뜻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소프트웨어 경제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일시적으로 전기 수요가 폭증해 공급 능력을 뛰어넘을 때 발생하는 전체적인 동시 정전 상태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블랙아웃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라디오 청취자가 인터넷을 이용해 생방송에 참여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라퓨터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십팔 세기 중엽 영국에서 시작된 농업, 제조업, 광업, 교통 등 산업기술 전반에 걸친 대변혁과 이에 수반된 사회경제 구조상의 변혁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산업혁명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티비를 시청하다가 원하는 제품을 리모컨을 사용해 구매할 수 있는 서비스 및 티비 전자상거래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티커머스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이름, 초상, 서명, 목소리 등의 개인의 인격적인 요소가 파생하는 일련의 재산적 가치를 권리자가 독점적으로 지배하고 허락 없이 상업적으로 이용하지 못하도록 통제할 수 있는 권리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퍼블리시티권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장기균형 실업률의 크기가 인플레이션율의 크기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엠. 프리드먼의 가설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자연실업률 가설입니다. 문제 푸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문제가 많이 준비돼 있으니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